12월 12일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95장입니다. 찬송가 595장 나 맡은 복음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찬송가 595장, 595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맡은 복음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있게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첫 걸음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분을 맡게 하셔서 주님을 높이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받들게 하시고 우리 형제를 섬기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모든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주님을 잘 섬겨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만나 뵈올 때에 상 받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깨어 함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늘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오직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로마서 14장 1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14장 1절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자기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함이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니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지난밤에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 새벽에도 새로운 힘과 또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믿음이 굳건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믿음이 연약해서 조그마한 실수나 조그마한 어떤 성경에서 말씀하거나 율법에 기록되지 아니한 그런 행동들을 할 때에 마음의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그마한 행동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막 흔들리기도 하고 어려워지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런 행동에 대하여서 좀 둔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유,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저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하면서 조금 편안하게 그렇게 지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참 별의 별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정말 하나같이 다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다시 한번 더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가운데 있는 특별히 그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사람들을 받아주어라. 받아주어라. 누군가를 우리가 받아준다는 것은 더 큰 사람이 더 약한 사람들을 받아주는 것이고, 믿음이 더 굳센 사람들이 믿음이 더 연약한 사람들을 받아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오늘 누군가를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벌써 이만큼 자라났구나라는 것을 또 깨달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 쉬운 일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입을 댈 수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걸을까? 저 사람은 밥을 먹을 때 왜 저렇게 소리를 내나? 저 사람은 눈을 왜 저렇게 뜨고 있나? 저 사람은 말을 왜 저렇게 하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겼나? 예, 작정만 하면요, 별의 별걸 다 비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시면요, 2절에 나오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런 믿음이 없어서 채소만 먹는다. 여기에서 채소만 먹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상 숭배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로마 이 제국에는 굉장히 많은 신을 숭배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신들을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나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제사상이라는 게 있는데 우상 숭배를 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고기들이 굉장히 공공연하게 판매가 되고 그 고기들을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 이 두 가지 주장에 사람들이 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상 숭배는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상 숭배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제사밥도 먹으면 안 된다라는 입장이었던 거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그 말은 이 먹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이 굳건한 사람들이에요. 먹는 사람들이 오히려 아유, 예수 믿는 거하고 제사밥 먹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죠? 이렇게 믿음이 굳건한 사람들. 그런데 이 먹지 않는 사람들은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행실을 더 굳건하게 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나는 절대로 제사상에 올라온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서로 서로를 어떻게 하려고 이야기합니까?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 말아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양쪽 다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하인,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성도들을 서로 비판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 5절에서 6절 보시면은 날에 대한 이슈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사를 하려고 하면은 손 있는 날과 손 없는 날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로 이제 손 있는 날을 선택해서 이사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싸거든요, 그날에 이사를 하면은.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손 있는 날을 절대적으로 이제 피하게 되죠. 그 손이 귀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귀신을 두려워하고 그날 이사를 하면은 재수가 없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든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든 그걸 신앙과 믿음과 결부 짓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날들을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라는 겁니까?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날로 여기고 이때 당시 이제 아주 중요한 이제 점점 점점 중요한 논쟁으로 불거지는 이슈 중에 하나는 안식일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안식일 그 다음 날에 지켜지는 주의 날을 지킬 것인가, 이런 이제 이슈들이 점점 불거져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날들, 특별히 우리 주변에도 주일 성수가 좀 어려운 분들이 계세요. 아주 합당한 이유들 때문에 주일에 국가직에 계신 분들은 주일에 빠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주일을 잘 못 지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함부로 주일 성수를 못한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 요즘에 세상이 이상해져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심지어 저기 칼빈, 뭐 루터 이런 분들도 그런 것을 다 인정해주고 다 용인을 해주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이 다 주일 성수를 하는 개념에 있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주일날 소방 공무원이라든지 의료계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사람 생명 살리는 일들 가운데 군인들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 직장에도 여러 당직자들이 존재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당직자들을 최소화하고 그 일들을 끊임없이 살펴보고 지키는 일이 사람의 생명과 관련이 되어 있다. 그럴 때에 그 일들을 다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나 스스로의 믿음을 잘 지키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오늘 내 옆에 앉아있는, 오늘 나와 함께 이 신앙생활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모든 성도의 삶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중요하다. 매우 소중한 것이다. 예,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 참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높고 낮고, 내가 배운 것이 많고 적고, 내가 할 줄 아는 것이 만큼 있고 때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이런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그 부르신 사람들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겨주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죠. 자, 7절과 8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더 소중하게 여기고, 또 때로는요, 내 몸이 어떻게 보면 막 부셔질 정도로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살아갈 때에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운동을 할 때도, 일을 할 때도, 뭘 먹을 때도, 또 건강을 위해 또 굶을 때도, 이 모든 일들이 내 영혼의 유익, 즉 사나 죽으나 오직 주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한 가지 기도 제목을 좀 나누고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 가운데 한 분이 지금 암 때문에 오늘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거의 첫 타임에 수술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병원에 가서 심방을 하고 기도를 하고 왔는데 마음이 하루에도 12번씩 막 바뀌고 정말 힘들었다가도 그래도 내가 그나마 교회에 나올 수 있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견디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하시더라고요.
아직 젊은 분들인데요. 그 마음 가운데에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좀 기도해 주시고, 오늘 특별히 수술할 때에 지금 1기이지만 이 암이 이제 절제하는 수술을 받고 난 다음에 조직 검사를 해서 이 암이 혹여라도 나쁜 암이거나 이렇게 하면은 다시 또 방사선 치료를 또 계속 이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도 상황이 좀 괜찮고 하면은 절제하는 것으로 이제 끝이 나는, 그 이후에 다시 이제 회복하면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저희 교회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새가족 수련하고 이제 뭐 한 6개월 정도 되셔가지고 이제 막 학습 교육 받고 뭐 이런 중이었는데, 이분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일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고, 이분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없도록, 마음에 큰 지금 두려운 마음들이 많이 생겨서 지금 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런 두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좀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암을 수술해야 되는 우리 환우 위해서, 우리 성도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외에도 우리 교회에 암 환자들이 참 많습니다. 뭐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여러 가지 암들 때문에 고통 받았던 분들도 있고 회복되고 가고 있는 분들도 있고 여전히 그 암과 함께 싸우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또 여러 가지 뭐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여러 가지로 약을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참 병도 병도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참 여러 가지 병들로 제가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면 안 아픈 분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그래서 특별히 또 마음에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아픔들이 좀 다 떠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신다라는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더 주님 붙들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몸도 마음도 지켜달라고 우리 평화교회 환우들을 위하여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가장 먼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암 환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환우들 한 분 한 분 생각나는 대로 좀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아픈 분들 생각나는 대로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이렇게 믿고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